지난달 이십구일 경북 영주 봉화 일대에 소나기와 함께 쏟아진 우박에 따른 농작물 피해가 백오십사 헥타르에 늘었습니다. 영주 봉화 일대에 발생한 우박으로 발생한 농작물 피해를 살펴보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현장에서 이철우 지사는 갑작스런 우박 피해로 과수농가가 예상치 않은 어려움에 직면해 안타깝다라며 신속한 지원 대책을 마련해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역별로는 영주시의 부석면 일대 팔십오 헥타르, 봉화군 물야면 일대 육십구 헥타르 조사된 가운데 향후 정밀 피해 조사를 실시할 경우 면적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양제를 살포하는 등 과원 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향후 정밀 조사를 거쳐 정부 차원의 재해복구비 지원 등 신속한 피해 복구가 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할 방침입니다.